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참된 제자의 표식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국적을 바꾸어서 남의 나라 국적을 취할 때는 그 나라의 헌법에 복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모든 법률과 관습을 익혀서 그 나라, 그 사회에 우리가 동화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겁니다. 또 남의 집에 양자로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 종교에 입교를 한다든지 어떤 정당에 입당을 한다든지 또 남의 집으로 출가를 할 때는 지금까지 살아온 생활과 단절되다시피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이 말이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고 이 새롭게 거듭나는 것이라고 하면 지금 말씀드린 그 정도로 지금까지 하던 모든 습관 버릇을 다 그만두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환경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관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아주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있었는데 너무 불쌍해가지고 그 동네 한 교회에서 그 사람을 돌봐줬어요. 전세방도 얻어주고 어, 장사 밑천도 대주고, 그 덕택에 그들은 장사를 하면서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돈 벌고 돈 좀 더 벌라고 그의 부인은 그 교회에서 청소일을 아, 시켰어요. 그리고 월급을 준 거죠. 그래서 청소를 하면서 부인은 부인대로 돈 벌었는데 구 년 동안 그렇게 돈을 번 거예요. 예. 근데 어느 날 이들 부부가 주일날요 상점을 열고 교회도 안 나왔어요. 왜 아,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셔야지 그 가게 문 열어놓고 안 오셨냐고 물어봤더니 대답을 하기를요, 당신네들이 우리를 도와줘가지고 우리가 구 년 동안 예수를 믿어줬는데 이제 더 이상 강요하지 마세요. 우리가 살 만큼 살게 됐어요. 이러더라는 거예요. 이야, 여러분, 구 년 동안 예수를 믿어줬답니다.
그래서 있죠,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제가 느낀 게 뭐냐면요, 우리가 뭐 교회 다니면서 헌금 좀 내주고 예배 좀 봐주고 이런 게 예수 믿는 게 아니구나. 진짜로 예수 믿는 것은 생명을 건 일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거는 여러분, 뭐 시집 가는 일이나 뭐 공산당 당원 되는 일이나 소크라테스의 제자가 되는 일이나 어떤 무슨 뭐 스님의 제자가 되는 그 정도 수준의 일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는 건 뭐냐? 얼마나 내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느냐. 여기에 제자된 표식이 있는 것입니다. 이거 없으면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 그랬습니까? 삼십팔 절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내가 지금 사는 것은 예수 믿은 다음엔 더 이상 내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내 속에서, 내 안에서 나를 통해 당신의 삶을 사시도록 우리는 내 몸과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럼 주님은 나를 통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사적인 관계를 맺는 거예요. 시집간다, 그 정, 그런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국적을 바꾸거나 뭐 시민권을 바꾸는 정도가 아니고요. 내 옛사람은 죽고요. 나의 자아도 죽고요. 예수님이 내 안에서 당신의 거룩한 삶을 사실 수 있도록 나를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리는 그와 같은 삶을 우리가 거듭났을 때, 예수 믿기로 결정했을 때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들한테 가르쳐 주신 대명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등불이다. 너희는 세상의 뭐 향기다. 너희는 혹은 뭐 그리스도의 대사다. 혹은 그리스도의 편지다 등 여러 가지 표현이 많죠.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라는 말을 많이 쓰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제자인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참된 제자가 되는 표본이 뭐냐? 그 특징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참된 제자의 표지가 무엇이냐라는 것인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삼십팔 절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요, 날마다 자기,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사람은 나의 제자로 합당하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자기 십자가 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다면 내 제자로서 합당하지 않다 그랬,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제자라면요, 한 가지 십자가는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다 귀찮다. 편안하게 살고 싶다. 근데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세월이 흐르면요, 어쩔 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편안하게 살 수밖에 없는 나이가 될 때가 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요, 연세가 팔십 대 중반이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분이 책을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책을. 지적인, 지적인 호기심, 호기심도 많고 연구하고 아주 그래서 책을 많이 읽고, 어, 그렇게 독서를 좋아하고, 근데 팔십 점 넘어가니까요, 일단 눈도 침침하고 어둡고 잘 안 보이고 머리도, 머리도 빨리빨리 이해도 안 되고, 에라, 이 책 다 신학생들 다 갖다 줘라, 다 갖다 줘. 그리고 딱 하나 뭐 남았냐면 성경책 하나 자기 집에 딱 놔두고 말았습니다. 그리고요, 어디 나다니는 것도 두려워요. 다리에 힘도 없고요. 팔십 넘어가면요, 어디 멀리 다니는 것도 귀찮고 만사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조금, 조금이라도 힘 있을 때 주님께서 내게 주신 십자가 한 개라도 지고 그 십자가 사명 잘 감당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나이 많이 들면요, 아무것도 못할 날이 저절로 와요, 여러분. 예.
여러분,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재미 보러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야심을 만족시키려고 그 되는 것도 아닙니다. 기독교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또 낭만이 있기 때문에 기독교 신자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진리를 탐구하기 위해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동기가 있겠지만, 성도 여러분, 아, 무엇보다도 우리 기독교인의 참된 표지, 예수의 제자됨의 참된 표지는 뭐냐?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혹은 자기의 겟세마네에 엎드려서, 나만의 겟세마네가 있습니다. 나 혼자만의 겟세마네가 있습니다. 자기의 겟세마네에 엎드려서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나는 사실 이루고 싶은데요. 그러나 내 권리 내려놓을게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주님처럼 순간순간의 자기 부정의 자세를 갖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지 자기 뜻을 그대로 간직하고 품고 따르는 거, 그거 십자가 아닙니다. 생활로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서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에요. 여기 모이신 분들, 주님께서 여러분 어깨에 메어주신 십자가 한 개씩 이상은 다 있, 있지요? 그거 보배입니다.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요, 한 가지 더. 어, 이 십자가는요, 생애에 딱 한 번 주가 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대결정을 할 때도 그렇지만 우리들의 일상생활의 크고 작은 일 가운데 항상 나는 십자가를 택하느냐 택하지 않느냐 하는 기로에서 나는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자기한테 늘 늘상 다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어린 양 같으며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습니다. 엄청나게 육중한 고통, 비애, 상함이나 또는 억울함이나 벗어버릴 수도 있는 것들을 주님께서 나한테 원하시기 때문에 자원해서 지고 가는 것, 여기에 예수님의 제자됨이 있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잘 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좁은 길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자에 영접해서 호적을 바꾸는 것입니다. 새로운 씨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이름도 다르고 먹는 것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게 뭔 말이냐? 우리는 성경 속에서 참된 음식을 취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 말씀이 나의 진정한 영의 양식입니다. 또 내 영이 달라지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성령을 받고 오직 예수님의 지배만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되겠어요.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선명하고 분명하며 투철한 거예요. 기독교는요 내 구주 예수님을 향한 충성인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제자의 첫 번째 표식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참된 제자의 표식 또 하나는 순종입니다. 순종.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순종이라는 것은 포도나무에 포도나무 가지가 붙어 있듯이 예수님 안에 내주하는 생활입니다. 아브라함은 죽기까지 순종했습니다. 자기 아들을 바치라니까 기꺼이 제물로 바치기까지 순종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된 사람들은 전부 순종한 사람들입니다. 순종은 믿음의 대명사입니다. 믿음이란 지적 동의가 아닙니다. 믿음은 순종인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믿음의 대명사입니다. 믿음은 지적 동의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귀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지적으로는 동의하고 있습니다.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순종합니까? 귀신이 순종 안 합니다.
그래서 순종은 믿음의 대명사입니다. 믿음이란 순종입니다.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하고 하라는 것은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잘 납득이 안 갈지라도 주님께서 하라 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로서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 말씀하시면 우리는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것은 순종 때문이었고, 이삭이 복을 받은 것도 순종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이 복 받은 것도 순종 때문이었습니다. 모세가 불순종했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가나안 땅 못 들어가고 느보산 꼭대기에서 쳐다만 봤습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했을 때 출애굽 일 세대들 이십 세 이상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배회할 때 거기에서 다 엎드러져 죽었습니다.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냈죠. 열 명은 믿음의 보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땅을 악평하면서 부정적으로 말을 하면서 우리는 그들의 밥이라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도 징벌을 받습니다. 아간도 불순종해서 벌을 받았고 요나도 불순종을 해서 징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순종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순종치 않아가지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참된 예수의 제자는, 그리스도인들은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을 배반할 수 없어요. 근데 어떤 기독교인들은요, 여러분, 주님을 밥 먹듯이 배반해버립니다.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보고 계신 거를 주님의 뜻을 밥 먹듯이 무시해버립니다. 여러분, 참된 예수의 제자는 충신이어야 할 것입니다. 연료와도 같고 효자와도 같습니다. 참된 예수님의 제자의 표지는 충성이고 또한 순종이 될 것입니다. 마음으로 배신하고요, 행동으로도 배신하는 이런 사람은 사랑도 배신합니다. 늘 배신합니다. 우리 정치판에도 보세요. 한번 배신한 그 사람 보면 항상 반역의 편에 서 있고, 배신했던 그 사람이 또 배신하는 걸 우리는 눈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제자로서 충성하고 예수의 제자로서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처럼 오직 한번 주님만을 신뢰하고 믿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오늘날 그러죠? 교인은 많은데 제자는 없다. 이런 말을 누가 해요? 또 학교에서도 보면요, 교사는 많은데 스승은 없다. 또 이런 말도 하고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스승이 되십니다. 그분한테는 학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참된 제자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제자를 부르고 계시는데 제자의 표시는 충성이요 순종이요 무엇보다 십자가 지고 예수님 따라가는 것이니, 오늘 저녁에 이 말씀 붙들고 한 번 더 체크해 보세요. 우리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십자가가 무엇이 있는가? 그거 귀한 겁니다. 주여, 저 십자가 잘 감당할게요. 잘 감당하여서 주님께 인정받는 제자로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결단하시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그러한 은사, 그러한 은혜를 이 밤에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